안녕하세요. 주식경제 유토피아 주토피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 이제 증시전망, 오늘 십일월 십삼일인데 어, 월요일이죠. 이번 주가 이제 cpi 발표도 있고 또 뭐 ppi 발표도 있고 여러 가지 경제지표 발표와 더불어서 어, 국제유가의 어떤 추이도 지켜봐야 되는 그런 중요한 한 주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변동이 좀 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길 바라고, 오늘 시황 전망을 통해서도 어, 꼭, 어, 마인드를 잘 다스리셔서 어, 어떤 뇌동매매를 하셔서 추가적으로 막 매수를 한다든지, 혹은, 어, 지금 상황에서 음, 내가 비중을 정말 많이 가지고 있는데 아, 난 그냥 상승으로 갈 것 같아, 지금이 바닥인 것 같아 라고 생각하셔서 어, 너무 낙관적인 태도를 보이는 건 좋지 않다. 왜냐, 지금이 시장이 약간 오십 대 오십의 이런 시장이에요. 동전의 앞면과 뒷면 무엇이 나올지 확인해야 되는, 예, 그런 시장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어, 조금 관망하는 자세를 가질 필요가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 자, 오늘 영상을, 어, 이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무디스도, 어, 이제 뭐 미국 신용등급 하향 가능성, 이거는 제가 이미, 어, 한국 증시 전망하면서 다뤘죠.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큰 걱정을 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미국이 아니라 한국이 문제예요. 한국이 혹시라도 신용등급 강등이 일어난다면 증시에 어마어마한 충격이 있을 겁니다. 그거는 어마어마할 겁니다. 진짜 단기적인 악재로 끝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차이가 있다라는 거 우리가 살펴보고 가고, 그리고 셧다운 우려가 고조되고 있다. 이 부분도 결국엔 단기적인 악재일 거예요. 그러나 이런 부분들은 증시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치겠죠. 그래서 증시가 어, 좀 약세로 바뀔 수 있는, 최근에 굉장히 나스닥이 어, 가파르게 올랐잖아요. 그래서 이 조정받을 수 있는 이런, 어, 그런 시기가 왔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고요. 자, 하마스가 <clears throat> 경제적 뒷배는 이란이다, 뭐 이런 이야기가 지금 있고요. 이거에 대해서 가상화폐로 뭐 받았다, 이스라엘이 이란으로부터 어, 수천만 달러를 조달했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사실일 겁니다. 이란, 어, 이스라엘이 뒷조사를 했을 거예요. 왜? 어, 지금 전쟁을 팔레스타인에 하마스가 무슨 돈이 있겠어요, 여러분. 그쵸? 이스라엘이 하마스를 무시한 이유가 뭐예요? 돈도 없고, 그리고 뭐 무기 가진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잖아. 근데 이런 지금 이런 단체가 뭘 하겠어?
지금 팔레스타인이 우리를 건드릴 수 있겠어? 라는 그런 자만에 빠지고, 빠져 있었던 거예요, 이스라엘이. 그런데 뒷조사를 해보니 이란이 수천만 달러를 조달했다는 거죠. 결국 이란은 개입을 한 게 맞아요, 결국에는. 그러나, 그러나 이란이 개입을 했지만 지금 약간 관망하고 있잖아요. 지켜보고 있잖아. 계속 말로만 씨부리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불확실성이 큰 거예요. 어디로 튈지 몰라, 이란이. 이란은 지금, 응? 중이병 걸린 거랑 똑같아요. 사춘기야, 사춘기. 이게 진짜 어디로 튈지 몰라. 이런 상황에서 너무 낙관적인 태도로 시장을 바라보는 건 좋지 않아요. 그렇다고 또 너무 비관적이어서도 안 되겠죠. 오히려 조금 지켜보는 자세가 올바른 자세예요. 이 상황에서 만약 이란이 실질적으로 대리전쟁으로 끝나면 어떡할 거예요? 이러면 대리전쟁으로 끝나고 국제유가의 상승도 제한적으로 끝나고 이렇게 돼버리면 증시가 오히려 폭등할 수 있는 상황이 연출될 수도 있단 말이죠. 이런 상황에서 어, 어떤 쉽게 뭐가 어떻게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굉장히 좋지 않은 투자 습관이고 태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굉장히 좋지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꼭 생각하셔야 되고요. 이란 대통령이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 십일 년 만에 사우디를 방문했대요. 그만큼 이란과 사우디는 굉장히, 어, 사이가 나쁜 그런 국가였어요. 같은, 어, 어떤 아랍권에 있고 같은 이슬람 국가지만 종교가 같아도 종파가 다르기 때문에 국가적으로 굉장히, 어, 사이가 나빴지만 올 초부터 조금 이제 좋은 흐름을 보였다가 갑자기 급격하게 좀 악화가 됐었어요. 조금. 그랬다가 지금 다시 또 친하게 지내는 거예요. 근데 사우디 입장에서는 선택할 여지가 없죠. 지금 상태에서. 어, 이스라엘을 두둔할 수는 없는 거예요. 팔레스타인이 형제 같은 국가인데 어떻게 이스라엘을 이 국가에서 두둔을 할 수 있겠습니까? 어, 이렇게 지지를 할 수 있겠어요? 그거는 안 되거든. 그러니까 결국에 사우디하고 이란하고 무슨 이야기가 오가고 향후에 이것이 어떤 문제점, 어떤 이제 사건들을 만들어내는지 우리는 조금 지켜볼 필요성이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결국 중동이 결집을 하는 상황이 일어나서는 안 돼요. 혹시라도 중동이 결집을 하게 된다면, 어, 파장이 클 겁니다. 국가적으로도 그렇지만, 어, 이거는 전쟁이 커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꼭 신경 쓰셔야 돼요. 음, 지금 상황은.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국제유가의 추이가 결국에는 지금의 환율을 결정한다. 우리나라의 환율을 결정하고 우리나라의 미래를 결정한다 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을 어 지금 사실 조금 너무 낙관적으로 보는 시선이 있어요. 국내 증시의 상황들을 보고 어떤 수급, 현황, 그리고 주위를 둘러봐도 조금 너무 낙관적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사실 스태그플레이션에 올 수 있는 이런 지금 상황이 아니라 스태그플레이션에 진입을 사실 했거든요. 지금 상태에서는. 근데도 사람들이 어, 큰 생각이 없어요. 이 얘기는 지금 세상이 좀 약간 너무 방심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고, 이 과정에서 만약에 실질적으로 피부에 와닿는 순간 우리나라 사람들 피부에 이제 와닿으면 그것이 공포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우리가 체크하고 넘어가야 돼요. 예, 시장을 긍정적으로 봐야 되지만 우리가 반대의 상황이 벌어졌을 때 어떠한 일들이 벌어질 수 있는가에 대해서 항상 살펴보는 습관을 가져야 돼요. 투자를 하면서는. 아시겠죠? 자, 나스닥 차트 한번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나스닥은 결국 추세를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돌린 흐름을 보였어요. 그쵸? 그래서 이게 여러분들은 차트로만 본다면 두 가지 해석을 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려요. 사실 이거는 상승 추세로 전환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겼기 때문에 어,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되는 그런 이제 국면이 됐죠. 완전히. 항상 지켜봤지만 얘가 이제 애매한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여기서 파동을 그리면서 이렇게 기간 조정을 보이면서 뚫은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뚫었단 말이야. 그러면 이 단기 상승에 대한 이 피로감이 조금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에너지가 좀 죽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들 우리가 꼭 체크를 해야 되고, 다만 십일월에 제가 이 전고점을 돌파 안 한다고 얘기했지만 이걸 돌파한다면 어, 상당히 좋은 흐름으로 갈 수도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십이월에 우리가 보면 알겠지만 결과적으로 이거를 뚫는 거는 제가 이제 틀렸다는 얘기거든요. 제가 삼월부터 시월 전망, 그, 그 시황 전망을 하면서 틀린 적이 딱 한 번 있어요. 나스닥 그 유월에, 유월에 제가 나스닥이 이렇게 폭등할 줄 몰랐거든요. 근데 제 예상과 다르게 나스닥이 그냥 폭등을 해버린 거예요. 조정 없이. 그런데 이번에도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죠. 저도 항상 맞을 수는 없으니까. 제가 사실 삼월부터 유월 빼고 만약에 다 맞췄다고 생각하면 거의 다 맞췄잖아요. 증시를. 전망을 다 맞췄기 때문에 저도 언젠가 틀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이번이 되길 저도 바라고 있어요. 사실. 왜냐면 이게 이렇게 해서 상승 추세로 이어질 경우에는 매우 긍정적으로 우리가 내년 시장 이천이십사 년을 전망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렇습니다.
그러나 반대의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는 거. 자, 오늘은 좀 반대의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좀 더 크게 놓고 설명해 볼게요. 지금 차트를 보면 굉장히 이격도가 많이 벌어져 있고 각도가 굉장히 가팔라요. 그쵸? 갑자기 이때부터 각도가 가팔라졌어요. 이 얘기는 무, 무슨 얘기야? 이 가파른 각도가 어느 정도 좀, 어, 버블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가능성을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어떤 급등주, 급등주의 패턴과 굉장히 유사한 모습을 보여요. 나스닥이. 그쵸? 이게 굉장히 크게 오른 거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상승 추세가 반드시 이어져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죽으면 안 돼요. 특히 이 상승 추세. 요거는 죽으면 안 돼요. 큰 추세로 우리가 봤을 때. 이거 죽으면 그거는 정말 다시 살아나기 어렵거든요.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해보면 리스크가 좀 있죠. 하락을 했을 때. 굉장히 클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손절이라는 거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내가 틀렸을 때. 그렇게 하지 않았을 때 어, 안 좋은 결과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근데 그건 반대도 마찬가지죠. 근데 굳이 따지자면 인버스가, 인버스가 지금 현 상황에서는 리스크가 훨씬 큽니다. 왜냐면 여기서 인버스를 한다는 게 약간 조금 쉽지가 않은 게, 이 구간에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기 매물이 더 이상 없어요. 고점 돌파하면 끝이에요. 어디까지 갈지 몰라요. 이만큼의 파동이 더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인버스 하신 분들은 사실상 깡통을 찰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버스 하신 분들일수록 손절을 칼같이 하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결과적으로 이제 이게 인버스를 하신 분들은 뭐 좋아하는, 어, 그런 분석일 수 있겠지만, 얘가 여기 저점을 이탈하잖아요. 여기 저점은 절대로 이탈하면 안 돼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얘 이탈하면 이제 이란 문제가 터졌겠죠. 뭔가. 그러면서 국제유가가 폭등을 하는 사태가 벌어지거나 뭔가, 어, 미국 채권에 문제가 생겼을 겁니다. 이, 이런 상황이 되면 채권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불확실성이 커져서 미국 시장으로 돈이 들어가지 않고 만약에 그럴 경우에는 채권에 문제가 좀 생길 수 있습니다. 그 과정이 일어난다면 얘가 이 전저점을 이탈할 가능성도 있어요. 근데 그 마지막이겠죠. 왜 제가 마지막이라고 얘기할까요? 영원히 내리는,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건 없어요. 이건 불규칙 이상한 거예요, 여러분.
왜? 지금은 선물시장이 있고 공매도라는 게 있어요. 그쵸? 누군가는, 누군가는 이 자리에서 수익 실현을 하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 하락을 배팅을 해도. 그런 심리가 있기 때문에 이 앞선 이 저항들, 이 지지들, 이런 것들을 그냥 무시하고 이렇게 갈 수는 없어요. 다만 상승을 할 경우에는 오히려 지금 저항이 없으니까 위-, 이런 상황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쵸? 그러나 하락은 지금 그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과정이 꽤 길게 이어질 거예요. 만약에 여기까지 가더라도 이 과정이 단기간에 이어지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어, 상, 상승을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여러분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시간들이 있어요. 항상 뭔가가 잘못될 수 있다라는 그 가능성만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이 부분을 지지하려고 할 겁니다. 이 부분을 지지하려고 할 거고, 첫째로 그 다음이 이제 이 부분일 텐데, 중요한 거는 여기 있는 이 박스권 구간을 여기를 이탈을 한다면 어, 그러면 어, 굉장히 위험합니다. 위험한 것도 위험하지만 이미 코스피는요, 코스피 코스닥은 아마 어, 나락에 가 있을 거고, 코스피는 사실 뭐 천오백까지도 가 있을 수 있어요. 천오백, 천, 뭐 칠백 이런 구간에 놓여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까지 갔다는 얘기는. 그래서 음, 우리가 상상을 하고 싶진 않지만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을 생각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국면은. 여기 매물이 상당하거든? 이거 한 번에 뚫을 수가 없어. 이건 쉽지가 않아. 여기 매물 이거 쉽지 않아. 이거 아, 지금. 그래서 기간 조정이 필요해요. 우리는 이 기간 조정을 지켜봐야 될 필요성이 있고, 이 구간에서 매매를 하더라도 짧게 짧게 매매를 해야 돼요. 음, 그래서 우리가 한국 같은 경우는 항상 금융위기가 올 수 있는 가능성 열어두시길 바라고, 음? 이런 가능성이 절대 없을 거라는 그냥 낙관적인 이런 지금 주장을 하기에는 너무나도 지금 상황이 좋지가 않다. 한국은 나스닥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한국의 미래가 결정이 될 수가 있어요. 왜냐, 증시가 너무 많이 빠지게 되면 외국인의 자본이 급격하게 이탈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외환 시장을 건드릴 거고, 이렇게 되면 금융위기를 넘어서서 외환위기, 외환위기가 촉발될 수 있는 이런 가능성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시장을 볼 때 이 차트가 추세가 완벽히 돌아서는 거 보고, 지금 역배열 구간이니까 우리가 조심하자라고 여러분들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이 역배열이 계속 유지가 될 경우에는 진짜 위험할 수 있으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이번에 이번 주에 또 변동성이 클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보시고, 어, 일단은 우리는 긍정적인 일이 일어나기를 한번 기대를 해보자고요. 왜 그러냐면 사실 지금 경제가 만약에 붕괴될 경우에는 이 충격이 상당히 클 거고 그냥 삶의 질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 상상하지 말자고요. 그쵸? 예, 좀 암울한 얘기해서 죄송한데 그만큼 지금 시장이 그리고 국제 정세가 그리고 어, 세계 경제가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 놓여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강조하는 시간이 어, 그러니까 강조하는 그런 이야기를 좀 더 하고 싶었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주식경제 유토피아 주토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